엄마 딸, 학교 잘 다녀왔어?
응, 이제 집에 들어왔어.
식탁에 간식이랑 있으니까 냉장고에서 음료수 꺼내서 같이 먹어.
응, 알았어. 엄마, 나 오늘은 학원 빠지면 안 될까?
왜?
오늘은 힘들어.
아파?
모르겠어. 팔이랑 머리가 아파.
엄마 일찍 들어갈까?
엄마 일해야 하잖아.
소희 아픈데 가야지.
알았어. 그럼 나 간식 먹고 자고 있을게.
잠시 후.
나야.
뭐야? 갑자기 왜 연락해? 이혼하고 오 년이 넘도록 연락 한 번 없던 사람이 갑자기?
사는 게 바빠서.
사는 게 바쁘면 한 번도 애를 못 보니?
소희 많이 컸겠다.
알아서 뭐 하게. 겨우 안정 찾았어. 아빠 없는 집, 엄마 없는 집도 있구나. 인정하고 있어. 갑자기 나타나서 아이 마음 휘두르지 마.
아빠 보고 싶다고 안 그래?
하지. 왜 하지 않아. 근데 볼 수 없잖아.
그래? 나 보고 싶어 해?
함부로 소희 앞에 나타나서 소희 힘들게 하지 마.
알았어. 넌 잘 지내?
우리가 안부 물을 사이야?
아, 저, 그래도
네가 위자료 한 푼도 안 주고 양육비도 안 주는 바람에 내 등골 빠지면서 애 키우고 있어 왜? 왜? 이제라도 줄래?
상황이 좀 되면.
상황이 뭔데? 어떤데? 돈 만 원이 없어서 벌벌 떨어? 난 그래. 만 원이 없어서 소희 먹고 싶고 갖고 싶은 거 못 해줄까봐 벌벌 떨어.
그러니까 이혼 안 했으면 됐잖아.
여자 돌려가면서 바람 피우는 놈이랑 어떻게 이혼을 안 해? 내가 한 명, 아니 두 명까지도 이해했어. 몰라? 기억에서 지워버리기로 했니?
이제 와서 옛날 얘기하면 뭐해.
불리한 얘기하니깐 꼬리 내리네? 근데 갑자기 왜 연락한 거야?
나 이제 소희 만날까 하는데.
소희를 만난다고? 그럼 양육비는?
그건 나중에 사정이 되면 줄게.
회사 안 다니니? 근데 월급이 안 나와?
나와도 얼마 안 돼서 그래.
너는 아직도 네 딸 먹이고 입히는 게 그렇게 아깝니? 내 입으로 들어갈 거라 생각하는 거야? 그래서 배가 아파서 못 주겠어? 한 달에 소희한테 들어가는 돈이 얼만지 알려줘야 줄 거니?
정말 줄 돈이 없어서 그래.
줄 돈이 없는데 소희는 어떻게 만나려고? 만나면 돈 안 쓸 거야?
그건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일단 만나게 해줘. 그럼 사정 되는 대로 양육비 보내줄게.
몇 번 만나고 안 만날 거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애 상처받는 거 더는 못 보겠어.
안 그럴게. 어? 절대.
그럼 소희한테 물어볼게.
잠시 후,
엄마 딸, 뭐해?
지금 소파 누워서 만화 보고 있어.
재밌어?
응.
근데 소희는 아빠 어때?
아빠? 나 아빠 생겨?
아니, 아빠가 소희를 보고 싶다는데 소희 생각은 어떤가 하고.
내 진짜 아빠가? 전화 왔어? 드디어 아빠한테 전화가 오다니. 그럼 우리 셋이 살 수 있는 거야?
어, 그건 아니고 소희가 아빠를 만나러 갈 수 있는 거야. 가끔 아빠를 만나는 것만 가능해. 어떻게 할래? 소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해.
만날래.
만나도 되겠어? 아빠 기억나?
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래도 만나고 싶어.
알았어. 아빠한테 얘기할게.
응. 아빠 만난다니까 아픈 것도 싹 사라졌어. 너무 좋다.
그지? 엄마도 소희가 좋아하니깐 좋다.
잠시 후,
소희가 괜찮다고 하네.
그, 그래? 아, 아, 다행이네.
언제 만날래?
이번 주 토요일에 데리러 갈게. 주말 동안 같이 보내고 일요일에 내가 다시 데려다 줄게.
어디서 잘 거야?
여행 다녀오려고. 그동안 소희랑 못한 얘기도 좀 하고.
알았어. 소희한테 전해줄게.
토요일,
소희, 아직 매운 거 잘 못 먹어. 식사 챙길 때 참고하고 소희 가방에 영양제 넣었어. 아침 저녁으로 먹여. 자기 전에 양치시키고 양치하고 치실해줘. 그것도 가방 안쪽에 넣어놨어. 아이에 관련된 건데 확인 좀 하지. 애 데려간 사람이 성의가 왜 이래?
이제 봤어. 알았어.
잠시 후.
엄마, 뭐해?
엄마? 소희 생각하지. 소희는 뭐 하고 있었어? 저녁은 먹었어?
응, 아빠가 고기 구워줬어.
그랬구나. 우리 소희 좋아하는 고기라서 좋았겠네.
엄마는 뭐 먹었어?
엄마? 엄마는 먹어야지.
나 없다고 또 밥 안 먹지?
하여튼 잔소리쟁이. 근데 아빠랑 있는데 아빠 삐지겠네.
아빠 지금 아줌마랑 바빠. 아줌마랑 아줌마 딸도 같이 놀러 왔어. 걔는 일 학년이래.
응? 소희야, 무슨 말 하는 거야? 아빠랑 둘이 놀러 간 거 아니야?
응, 아줌마랑 아줌마 딸이랑 같이 왔는데?
아줌마?
응, 아빠가 사랑하는 사람이래. 나 여기 있으니까 엄마 너무 보고 싶어. 엄마, 난 엄마랑 둘이 사는 게 제일 행복해. 아빠 보고 싶다고 해서 미안해. 엄마, 나 버리지 마.
엄마가 소희를 왜 버려? 아니야. 엄마, 소희 없으면 못 살잖아.
<laughs> 그치? 나 이제 아빠 안 볼래. 아빠는 나한테 관심도 없어. 자꾸 매운 소스 먹으라고 그래.
영양제는 먹었어? 양치는 했고?
아니, 아빠 지금 술 취했어.
뭐? 술에 취해?
응. 엄마, 나 그냥 집에 갈래. 엄마한테 가고 싶어.
잠시 후,
야, 애를 왜 데려가?
애를 데려올만 했으니까 했지. 너는 사람도 아니다. 다신 나랑 소희한테 연락하지 마.
나도 애 볼 권리 있어.
누가 권리 없다고 했어? 그래서 그 권리 지켜주려고 했잖아. 아이를 볼 거면 제대로 보던가. 몇 년 만에 아이 만나면서 여자를 같이 만나? 제정신이니?
질투하냐? 내가 여자 만나니까 화나?
네가 여자를 만나든 남자를 만나든 뭔 상관이야. 근데 아이를 만날 땐 아이에게 예를 갖춰야지.
아, 내 자식인데 뭐. 고마운 줄 알아. 지금 만나는 우리 자기 아니었으면 소희 만나지도 않았어.
뭐?
애를 만나야 되지 않겠냐고 하도 그래서 한 봐줬다. 얼마나 마음이 예쁘냐?
정말 쓰레기구나. 사람 새끼니 네가? 내가 너 아이 아빠라서 참았는데 내가 그동안 못 받은 양육비까지 싹 다 받을 테니깐 알아둬.
<laughs> 아니, 무슨 수로 받으실 건데?
내가 방법이 없어서 참고 있는 줄 알아? 오늘 소희 상처 많이 받았어. 아빠 이제 안 본다고 하네. 몇 년 만에 만난 아빠가 꼭 그랬어야 했어?
내가 뭘 어쨌다고. 에휴, 이 지 엄마 닮아서 예민하기는.
한 달 후.
미쳤어? 양육비 못 받았다고 신고를 해서 내 월급을 압류를 해?
네가 뿌린 씨앗이야. 내가 미쳤지. 소희를 너 같은 거한테 믿고 보내다니.
그래서 그 후로 안 만났잖아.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주는 게 좋을 거야. 안 주면 그 다음은 유치장이야. 난 소희를 위해서 뭐라도 해야겠어. 이거 받아서 소희 너 때문에 받은 상처 상담 선생님 붙일 거고 배우고 싶다는 요리 학원도 보낼 거야.
네가 키우는 애니까 네가 내.
싫어. 나 안 물러서니깐 그런 줄 알아.
야! 빨리 취하하라고. 회사에 무슨 쪽이야. 나 이혼한지도 모르는데.
내 알바 아니니깐 연락해서 괜히 심기 건드리지 마.
하, 소희 엄마, 그러지 말자. 어? 제발 나 좀 살려주라. 아, 어떻게 살라고, 나.
죽어, 그럼.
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